이일팔육 번님의 와이아이케이 사천팔십오 원에 십 퍼센트 전망 부탁드려요 라고 해주셨는데 반도체 테스트 장비의 전문 업체인데 이 종목은 최근에 좀 사신 것 같습니다. 윗꼬리가 좀 많이 달리는 종목이니까 지금은 뭐 줄다리기 하는 것 같네요. 상승 갈지 하락 갈지 차트적인 측면에서 보시면 어, 점차적으로 올라가니까 괜찮기는 한데 이게 막 시원한 슈팅이 언제 나와요? 지금 시청자분은 그게 가장 고민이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그걸 제가 알면은 뭐 여기에 앉아 있겠습니까?
<laughs> 그래도 전망 좀 알려주세요, 소장님.
<laughs> 어, 문제는 이제 주가의 어떤 위치라든가, 아, 이것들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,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좀, 어, 체크를 하면서, 어, 대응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, 이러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
네.
어, 이 회사 같은 경우 보면은, 어, 자본금 육십사억, 현재 시총이, 어, Y, Y, 와이아이케이죠. 예, 잠시만요.
네.
어, 팔십이억의 시총이 이 삼천억짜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보니까요, 일단 실적적인 측면에서도, 어, 매출단이 삼천억 정도 나오고, 예, 올해도 이천팔백억 정도의 영업이익 삼백육십칠억, 그리고, 어, 당기순이익도 삼백억, 뭐 거의 뭐 영업이익의 예, 절대를 다 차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고, 주가의 위치를 보니까 어떻습니까? 어, 지난번에 한번 이렇게, 에, 기대하셨던 장대 양봉 거의 뭐 상한가까지 갔던 흐름이 나왔다가 지금 좀 쉬어주고 있습니다. 어, 사천팔십오 원의 십 퍼센트 비중, 뭐 비중도 그렇고, 어, 매수 가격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지금 추세를 보면 어떻습니까? 어, 이 종목은요, 지금, 어, 이번 주 오늘까지 기준으로 본다라면은, 어, 지난 이십이일부터 한 이 주 동안에 걸쳐서 숨고르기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, 어, 이 빨간 다이아몬드 유지되면서 수-, 어, 흐름이 연출되고 있죠. 그렇다면 말씀하셨던 대로 임박했다. 어, 개봉박두.
음.
예, 그래야만 또 정상입니다. 그래서, 어, 빠르면 뭐 내일이라도 요 지금 요쪽들이 조금 쉬고 있잖아요. 그런 흐름에서 같이 연동이 돼서 만약에 으쌰하고 거래도 죽어 있는 상태에서 내일장에서 만약에 올라오는 흐름들이 나오고 지난번 요 고점 요 사천사백칠십 원을 만약에 돌파를 해준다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뭐 이익 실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, 만약에 돌파 못하면 그 근처에서 정리하고 나오셔도 되지 않겠느냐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, 어, 조금만 더, 어, 하루 이틀 기다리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추세는 상승 추세 잘 유지되고 있다, 이래, 이렇게 강조드립니다.
다이아몬드 커지는 거 보셨죠? 이거는 좀 좋은 의미다라고 하니까요. 홀딩하고 좀 들고 가시면 좋은 수익 일어나실 겁니다.